어, 온라인 수업.
가운데 가상현실이 있다라고 하는 이 중간 개념이 그 부분에 대한 베르그송의 이론이 제가 볼 때 우리 친구들이 잘 이해가 안 됐을 것 같아서 이 중간에 대해서 얘기하기가 안 돼.
수업 들으면서 메이크업하고 있어요. 바로 나가야 돼서. 음.
어쨌든 그거하고.
어, 생동적이고
지금 다른 조 발표하고 있어요.
참고 자료는 다음과 같고 네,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지금 그 발표 듣는 친구들 어떻게 좀 이해가 됐나요? 다른 조원들한테 좀 물어봐야 되겠어. 구혜선 아까 우리 자, 두 문제 중에서 하나 정도는 의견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네네.
네.
어, 저는 과학기술 자체가 너무 예술이라고 생각해서
과학기술과 예술의 차이가 무엇이지라는 생각을 근래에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.
음.
네, 이 경계가 되려 어디까지 넓어질 수 있는가가 아니라 경계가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
어떻게 보면은 구혜선 친구가 얘기한 것도 일리가 있고, 그러니까 과학기술 발전하면서 점점 과학기술은 사실은 방법 자체는 굉장히 알고리즘적이잖아요.
아까 전에 얘기한 게
공학적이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예술은 사실 돼야 되고, 예술은 더, 그러니까 사실 그 특히 스티븐 스필버그도 아직은 영화 속이지만 올 거라고.
어, 이거 너무 웃기다, 카메라. 누구지? 안녕하세요. <laughs> 몽몽, 몽, 리트리버 같다, 리트리버.
테크노크라시요. 극단적인 생태.
짜미, 짜미 인사해.
아, 맞아. 성적표 열람. 보자. 성, 성적, 성적. 아, 이거 또 여기서 또 성적표 또. 이게 지난 학기 성적이었는데 성적이 이만큼 떨어졌어요. 사 점 사사에서 사 점 이사로. 뭐 그래도 뭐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떨어지면 안 되지. 나이 먹고 공부할 거면 제대로 해야죠.